방금 전화가 연속으로 와서 끊겼어요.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단풍잎과 슬픈 가을은 뚝뚝 떨어지는데 얘가 이제 여기에 두 가지가 있죠. 시간 표제어라는 소재가 있고요. 단풍잎도 여러분 색깔이 있어요. 갈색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비유적으로 단풍잎 같은 슬픈 가을이니까 떨어지는 소멸, 하강의 이미지도 있고, 그리고 지금 이 시의 같은 맥락이 뭐냐면 우리가 이 시를 어떻게 이해하셔야 되냐면 윤동주 오빠가 일본에 있잖아요. 일본에 있으니까 슬픈 거야. 그러나 나중에 강물을 볼 거거든요. 이 강물. 강물을 봄으로 인해서 오빠가 그래, 나 눈을 감고 의지를 다져본다. 순이야, 순이야! 이런 감성이거든요. 그래서 오빠가 지금 일본에 있어서 우울해요. 스타트는 우울하지만 나중에 감수성 촉촉해집니다. 자, 지금 윤동주의 시가 어떻다고요? 마이너스로 출발해서 플러스 느낌으로 전환이 될 거예요. 단풍잎 같은 슬픈 가을이 있기 때문에 이 단풍잎은 화자의 감정을 이입하는 존재죠. 내가 슬퍼서 얘가 슬프게 보이는 거예요. 가을이 슬프게 보이는 거야. 뚝뚝 떨어진대요. 현재형 종결어미를 통해서 생동감 느껴지고요. 단풍잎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 여기서 연쇄작용이 일어나요. 단풍잎 바라보고 내가 시선을 옮길 거예요. 나뭇잎까지 떨어보고 그 다음에 하늘 바라보고 하늘을 가만히 보다가 하늘이 내 눈썹에 있는 것 같아. 이게 진짜 눈썹에 내 하늘이 있겠어요? 아니죠. 마음이 촉촉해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단풍잎이 떨어져서 시상이 연쇄에 이어집니다. 뭔가 미래에 우리나라에 봄이 올 거라는 느낌을 마련해 놓는데요. 지금은 우울하지만 나에게 의지가 생길 거라는 거야. 핵심 키워드가. 그래서 뭔가 마련해 놓고 나뭇가지 위에 바라보다가 자, 첫 번째가 단풍잎 바라봐. 두 번째가 나뭇가지 바라봐. 세 번째가 하늘을 바라봐. 시험에 나오면 봄은 미래다. 지금은 가을이에요. 시간에 흘러갈 때 내가 미, 미래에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아까 말했죠? 윤동주 쌤에게 과거와 미래는 좋은 이미지라고요. 자, 그래서 하늘을 바라보니까 뭐가 떠올라? 윤동주 자화상이라는 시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와요. 하늘이 있고 바람이 불고 아, 나 이렇게 살면 안 돼. 열심히 살아야지. 하늘이라는 거는 우리나라 이상향인 거 아시죠? 대부분 화자가 바라보는 위에 있는 공간은 뭔가 내가 꿈꾸는 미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소년은 윤동주 자신이죠. 자기 객관화. 자, 그래서 하늘을 바라보니까 뭔가 떠올라요. 바라봐서 분위기가 떠올라는 거 정서 환기. 내가 그거 바로 바라보고 슬퍼. 바라보니까 우울해.
내가 슬프니까 귀뚜라미가 우는 소리가 슬프게 들려. 그래서 우리나라에 자주 나오는 게 실솔, 귀뚜라미. 내가 슬프니까 새야 너도 우는구나. 꼬꼬. 요런 것들은 거의 다 이제 감정이 아닐 때도 있습니다. 자, 근데 바라보니까 뭐 하늘, 그 다음에 산, 바다 이런 것들은 환기가 되는 겁니다. 얘를 바라보고 보고 싶어. 이해되시죠? 가만히 하늘을 들여다본대요. 자, 이제 하늘을 바라보니까 내가 파란, 내 눈썹이 파랗게 물감이 든대요. 물감이 드는 거니까 촉각이 파랗해지니까 시각화. 우리 이렇게 뭔가가 감각이 전이되는 걸 공감각적 심상, 감각의 전이라고 하죠. 내 눈썹이 파래진다는 거는 뭐 저거예요. 뭐, 저, 뭐, 뭐 염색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물아일체 사상이죠. 자연과 동화되니까 내가 얘랑 하나 되니까 뭔가 점점 오빠가 어때요? 나, 나, 나 열심히 살 거야. 의지가 느껴지죠? 샘솟고 있어요. 자, 그래서 두 손으로 따뜻한 불, 볼, 따뜻한 볼을 쓸어 넘겨요. 자, 근데 이게 따뜻한 불이라고 나는 생각했는데 따뜻한 볼이네. 따뜻한 볼을 깨끗하게 씻어 넘기면 손바닥에도 파란 물감이 묻어난대요. 요거 뭐예요? 오빠가 점점 나 열심히 살 거야, 열심히. 자, 그 다음에 따뜻하다는 건 촉각에 시각합니다. 또 촉각적인 이미지가 전이되고 있죠. 자, 그래서 볼이 틀렸죠? 볼이 이미 그냥 촉각만 있는 거죠. 자, 얘는 내가 물들어서 파래지는 거니까 공감각적 심상인데요. 얘는 나오면 감각적 표현이죠. 잊지 마세요. 공감각적 표현이랑 감각적 표현이랑 다른 겁니다. 공감각적 표현은 뭐예요? 내가 뭔가가 전이 돼서 느껴지는 거고, 감각적 표현은 따뜻한 게 있고 차가운 게 있고 뭐 냄새가 나고 시각이 보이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학교 선생님이 이걸 공감각적 표현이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학교마다 case by case라고 제가 줌 수업에서 얘기했습니다. 손바닥에도 내신이니까, 이건 내신 기출로 쓴 거니까 손바닥에도 파랗게 물감이 묻어난대요. 촉각이 시각화가 느껴진대요. 다시 손바닥을 들여다본대요. 손금에는 맑은 강물이 흐른대요. 어? 단풍잎 보다가 나뭇가지 보다가 가만히 하늘 보다가 눈썹 파래지고 갑자기 오빠가 손금을 바라봅니다. 화자의 시선 이동. 자, 근데 이 손금에는 맑은 강물이 흐른대요. 다 연쇄작용입니다. 손에 무슨 그 뭐 물이 흐를 거야? 아니잖아요. 그 강물이 흐르고 이 강물 속에서 처음에는 작았던 게 점점점 커지죠. 커지죠. 우리 이런 걸 시상의 확대라고 합니다. 독재 정치에서 보통 이런 거 많이 쓰죠. 자, 그래서 시상이 확대됨으로 인해서 오빠는 연쇄작용을 통해 내 마음이 점점 커진다는 걸 표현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 이제 핵심 킬포가 뭐예요? 강물 속에는 또 비유법 쓰네.
사랑은 추상적인 겁니다. 추상적인 개념을 시각화했죠. 그 강물 속에 슬픈 얼굴이 떠오른대요. 제가 줌 수업에서도 말했지만 순이 얼굴이 왜 슬퍼요? 지금 순이가 내 앞에 없잖아요. 부재 중이잖아요. 시각적으로는 순이가 없어서 슬퍼요. 자, 그래서 주체 내면이 겉으로 표현할 때는 슬퍼요. 그러나 오빠가 이 강을 보고 순이를 떠오름으로 인해서 내 마음속은 플러스로 변화되는 거예요. 순이가 없어서 힘들지만 순이가 있기 때문에 오빠는 황홀한 겁니다. 되게 어려운 말하는데 이해되세요? 즉, 오빠가 강물 속에서 순이를 떠올려서 순이가 없기 때문에 내 곁에 시각적으로 너가 볼 수 없어서 표면적으로는 표면적 자아, 표면적 자아로서는 힘들지만 네가 내 마음속에 있으니까, 화자가 그리워하는 대상이 있으니까 소년은 과거의 이 그리움을 자신의 마음을 투영, 넣음으로 인해서 뭔가 분위기가 환기되고 뭔가 분위기가 어, 별빛이 내린다. 얘가 어른거른 거기 때문에 소년은 황홀해지는 거예요. 왜냐? 눈을 감고 생각해보니까 나 과거 회상을 해보니까 이제 나 열심히 의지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맑은 강물은 화자에게 극강의 플러스인 이미지를 주는 거죠. 그래서 사랑처럼 볼 수 없어서 슬프지만 아름다운 순이의 얼굴을 떠올려 보기 때문에 소년의 마음속은 어때요? 나 이제 요런 마음이 되는 거예요. 하늘을 바라보는 소년의 모습은 연쇄작용을 통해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파란 물감이 물이 드는 거예요. 왜냐? 현실에서 우울한데 나는 이상적 자아가 있으니까 앞으로 열심히 하겠다고 의지를 다지는 그런 연쇄작용을 두드러지는 그런 아름다운 시입니다. 자, 그래서 시험에 나오면 오빠는 자신이 소년이 꿈꾸는 대상을 통해서 의지를 다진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자, 학교 기말고사 시험 범위가 들어가는 친구들 파이팅 하시고요. 또 이어서 제가 모의고사 작품은 다 연계 작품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